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12주차 여러분들 교재 삼성중공업과 BP에 관한 바다를 더럽힌 두 기업, 그 태도의 차이 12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제 요즘에 이제 천안에도 갑자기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한 환자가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그 코로나 조심하시고 주변에 이제 코로나로 건강을 잃지 않으시도록 주변에 마스크 착용, 개인위생 철저히 관리하시고 마스크 착용 잘 하셔서 건강하게 잘 하시게 한 학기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이제 그 고장난 거대 기업이란 교재를 제가 선택을 할 때부터 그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 또 기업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어떤 올바른 사고관, 그 다음에 요즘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어서 글로벌화되고 산업화된 초고도화된 이런 현대 산업사회에서 기업들이 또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떤 가져야 될 가치관, 또 더욱이 이제 AI나 뭐 새로운 어떤 산업혁명의 개념처럼 그 신기술이 발달하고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고 또 인공지능 기술들이 발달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산업 환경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더욱 이러한 산업 환경 사회에서 우리 사람 소비자들은 아니면 기업들은 또 어떤 자세들을 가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아주 큰 중요한 어떤 기업의 마인드에 관한 부분들, 소비자의 행위에 관한 부분들을 둘러볼 수 있는 어떤 과목들이 아닌가, 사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그 사회가 급속하게 변화하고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서 제일 중요한 화두로 있는 거죠. 아주 작은 기업들도 우리 주변에 아주 작은 그 소규모 그 소상공인들께서도 뭐 100년 가전으로 이어서 부모님께서 하시던 가게, 작은 가게들을 이어받아서 작지만 아주 강한 기업 활동들을 기업으로 아니면 작은 소상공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승승장구하는 기업들의 사례들도 TV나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작은 기업들이 대를 이어서 100년, 200년 이어서 몇 대를 이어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작지만 뭐 이렇게 생선회를 자르는 어떤 그런 기업들로, 아니면 간장을 만드는 기업으로, 아니면 어묵을 만드는 걸로, 이러한 아주 큰 전통을 가지고 제빵하는 것들도 그 효모를 아주 오래된 집에서 목재 고택에서 그 나오는 효모를 이용을 해서 빵을 만들면서 그것을 가업으로 대를 이어서 물려가는 어떤 그런 많은 유명한 기업들의 사례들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긴 시간 동안 가업을 아니면 그러한 경제활동들을 대를 이어서 이어오게 된 가장 큰 바탕에는 소비자와 기업과의 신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신뢰의 시작은 어디냐? 서로의 책임을 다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활동을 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서 그걸 소비자에게 판매하시는 많은 분들은 정직하게, 그 다음에 위생적으로, 환경에 위해롭지 않도록 정직하게 만들어내는 거고요. 또 그러한 믿음에 대해서 소비자들은 구매로, 많은 양의 구매를 통해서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그런 활동들을 주고받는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어떤 그런 태도를 보여야 됩니다. 근데 그러려고 하면 가장 근본적인 게 신뢰가 있어야 되는, 그 기업의 제품 아니면 그 소규모 가업을 이어오는 그 곳에서 만든 제품은 믿을 만하다, 신뢰할 수 있다, 우리 건강에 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믿음이 가지고 있어야만 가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어야만 그 기업이 아니면 그 가업이 계속 대를 이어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번 케이스에서 바라보게 될 삼성중공업과 BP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물론 두 기업 다 바다에 원유를 유출을 하는 어떤 사고를 일으켜서 심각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심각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사고를 일으켰던 삼성중공업이라는 기업은 우리가 속된 말로 이야기하는 눈 가리고 아웅하고서 전혀 회사가 피해를 입지 않을 정도의 어떤 그 최소한의 보상을 해왔다라고 하면, 오히려 BP라는 회사는 미국에서 BP라는 회사의 원유 유출 사고는, 유정에서의 원유 유출 사고는 기업의 존폐를 가늠할 정도의 엄청난 양을, 엄청난 보상과 또 엄청난 양의 피해 보상과 환경 보존을 위한 어떤 활동에 또 벌금으로의 어마어마한 금액들을 지출을 하게 되죠. 물론 거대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도 큰 영향을 받기는 하겠지만, 잘 버텨내긴 하겠지만, 그러한 큰 차이, 책임을 짓는 모습들이 전혀 다른 양상의 모습을 보여지는 것들이 과연 어떻게 해서 그렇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느냐 하는 부분도, 그 중에서 국가와 행정기관은 어떤 역할을 했고 또 시민들은 어떤 역할을 했고, 그런 것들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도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한번 그런 어떻게 해서 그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사례를 검토를 해보고, 과연 우리나라 한국 사회에서는 앞으로 그러한 일이 꼭 이 원유 유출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의 어떤 사회적인 이슈를 일으키는 어떤 환경 문제점이 발견이 된다라거나 어떤 기업의 어떤 사회적 도덕적 책임을 다하지 않은 사례들이 발견이 되었을 때 과연 어떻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 시간 사례를 통해서 함께 고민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과 BP, 바다를 더럽힌 두 기업, 그 태도의 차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유명한 조선 3대 기업의 하나죠. 대우조선해양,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삼성중공업, 이렇게 아주 유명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BP라고 하는 기업은 곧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영국의 아주 유명한 원유나 천연 가스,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원료에 대한 것들을 채굴을 하고 그거를 판매하고 가공해서 판매하고 또 소매까지 한 주유소까지 직접 운영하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는 거대한 대기업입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차이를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삼성그룹 계열의 중공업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1974년 8월에 설립되었고요. 선박건조, 해양 플랜트 제조 및 판매, 토목 및 건축, 풍력 및 전기, 전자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한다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기존에 대한 선박 건조, 또 해양 설비 사업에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선박 시스템, 또 밸러스트 시스템 등의 전기 전자 사업 또한 전개하고 있는 우리나라 굴지의 아주 거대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BP는 영국에 있는 석유회사입니다. BPPLC라고 하는 영국 최대의 기업이고요. 미국 엑슨모빌에 의해서 세계 제2의 석유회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다국적 에너지 기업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이라고 해서 이 앞에 두 글자를 따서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의 B, 그 다음에 석유를 뜻한 원유를 뜻한 petroleum에서 BP, 그래서 BP라는 회사를 만들었고요. 런던에 본사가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Beyond Petroleum, 석유를 넘어서 이제 그 원유 에너지 기업뿐만 아니라 그 에너지 기업을 넘어서 종합적인 어떤 기업으로의 꿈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Beyond Petroleum이라는 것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업의 종목은 석유, 천연가스, 석유화학, 자동차용 연료, 항공연료, 또 주유소. 전 세계에 막 몇만 개의 주유소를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럴 정도의 거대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BP의 회사 로고입니다. 예쁘게 잘 만들었다라고 보여지죠?
자, 재앙을 부르는 기름 유출 사고라고 해서 여러분들 교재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첫 번째 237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시간대별로 timetable로 정해져서 2007년 12월 어떤 일이 발생이 됐는지, 우리나라 태안에서의 기름 유출 사고, 우리나라 국내 최대의 해양 오염 사고였죠. 지금도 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만, 당초 그 인천공항 접속도로 인천대교를 가설하기 위해서 크레인이 지나가고, 그 크레인 사용이 당한 크레인을 원래 있던 정박지로 가져가기 위해서 예인선하고 바지선에 싣고 끌고 가는 어떤 그런 일종의 그 시간대별 업무 흐름을, 사건 사고 진행의 흐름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인선에서 또 만리포 앞바다까지 왔다가 대산 항만청과의 관계들, 또 그렇게 되면서 그 정박했던 허베이 스피리토라는 유조선에 대한 어떤 충돌이 일어나기까지의 그 시간대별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2월 8일 날 오전에 태안 앞바다에 거대한 원유띠가 형성되는 어떤 그런 사건 사고까지의 일들을 잘 시간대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시리라고 보고요. 자, 태안 기름 유출 사고는 국내 최대 해양 오염 사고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록도 가지고 있죠. 이러한 해양 오염 사고에 대해서 최단기간에 최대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돼서 해양에 있는 기름들을 제거하기 위한 활동들을 많이 하셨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자원봉사에 관한 기록들이 이제 뭐 1986년 아시안게임, 그 다음에 88년 서울올림픽 때 체계적인 어떤 그 조직을 갖추고 자원봉사에 대한 개념들이 국민들한테 또 시민사회에 자원봉사의 필요성들이 많이 인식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때 해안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했을 당시에 거의 전 국민이 자원봉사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는 다 참여할 정도로, 아니면 직접 참여하지 못한다 그러면 간접적으로라도 참여를 하기 위한 어떤 관심들과 활동들을 집중되었던 시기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사례들을 한번 보면요. 2007년 12월 7일 날 충청남도 태안군 앞바다에서 유조선 탱크에 있던 약 총 12,547킬로리터, 약 1,900톤 정도가 된다라고 하네요. 이런 어마어마한 양의 원유가 태안 해역으로 유출되었던 사고입니다. 초기에 파도가 심해서, 물론 파도가 심해서 예인선으로 끌고 가던 바지선이 줄이 끊어지면서 정박해 있던 유조선의 옆구리를 들이받아 기름 탱크를 들이받아서 구멍을 내서 이제 그 구멍을 통해서 엄청난 양의 기름 원유가 바다로 유출이 된 사고고요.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고도 파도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 원인이 되었지만 또 그런 것 때문에 사고를 수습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반 조치들도 진행하기 많이 어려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도가 심해서 빠른 대처를 할 수가 없었고, 또 기름이 오일 펜스를 설치했지만 그 오일 펜스를 넘어서까지 확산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피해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었던 환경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이 파손되었던 허베이 스피리트 우주선은 2일 만에 구멍을 막았지만 원유가 뭉쳐진 타르 덩어리들은 점차 빠르게 확산되고 12월 30일에는 전라남도 해안에서도 그 타르 덩어리들이 발견되었다라고 합니다. 2008년 1월 3일에 근 한 달 정도가 지난 후에는 제주도 북쪽에 있는 추자도란 섬에서까지도 그 타르 덩어리들이 발견이 되었을 정도로 서해안의 전 부분에 대해서 서해안 전 지역에 많은 피해를 입힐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커다란 최대 해양 오염 사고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르 덩어리가 조류나 강풍 등에 의해서 빠르게 확산되어서 그 피해가 굉장히 커지는 어떤 그런 사고로 기록되었습니다. 지도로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여기가 이제 태안이고요. 태안 앞바다에서 허베이 스피리트호와 삼성의 예인선들이 충돌을 하게 되고, 그 충돌을 통해서 배가 운반하고 있었던 원유가 유출이 되면서 이렇게 넓은 항해, 태안 쪽에는 뭐 학암포에서부터 신두리, 만리포, 모항, 심지어는 연포까지 태안 일대 모든 해안에 엄청난 양의 원유를 쏟아붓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심지어는 서해안의 전라도 지역, 그 다음에 제주도에 이르는 추자도 지역에까지 원유가 흘러내려가서 타르 덩어리가 발견이 되는 정도의 정말 큰 사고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원유 유출로 인해서 2007년 12월에 원유 유출 사고가 생겼습니다만, 원유 유출로 인해서 바닷물이 혼탁해지고 용존 산소량이 줄어들면서 인근 양식장 어패류가 대량으로 폐사하였습니다. 서해안 지역에는 동해안에 비해서 조수간만의 차는 크지만 파도나 이런 것들이 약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흔히 뻘밭이라 그러죠. 바다의 뻘은 굉장한 그 바다를 재생시키는 그 영양의 보고고요. 많은 물고기들이나 아니면 어패류들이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근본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역의 많은 서해안 특성 때문에 서해안 지역으로 굉장히 많은 양식장들이 있었는데, 이런 양식장에서 기르고 있는 뭐 많은 각종 굴, 어류, 뭐 어패류 같은 모든 어패류들이 다 원유 때문에 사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사고가 발생을 했죠. 또 이러한 어장이 황폐화되면서 해당 지역 주민의 생업에 영향을 미쳐서 지역 경제에까지도 정말 큰 영향을 미쳤죠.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어패류들을 소비를 시민들이 했어야 되는데 원유 유출 때문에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죽기도 많이 죽었지만 이 지역에서 발생되어 있는 거의 모든 수산물들을 국민들이 소비를 하지 않으셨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살고 계시는, 생업을 하고 계시는 많은 어민들, 또 그와 관련된 많은 일을 하시는 많은 시민들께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들까지도 발생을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양 오염되어 있는 이 해양 생태계가 원상이 복귀되려면 최소한 아니면 최장 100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라는 말씀들을 전문가들이 많이 하셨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그럴 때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원유의 유출에서 해안, 그 바다에 사는 기러기들이나 아니면 그 많은 철새들이 이렇게 원유에 바다에 떠 있다가 그냥 원유를 뒤집어 쓰게 된 거죠. 파도에 쳐서 밀려오는 원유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많은 그 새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네. 그 다음에 새들은 날아야 되는데 기름이 원래 묻지 않죠. 물이 묻지 않죠. 기름이 발라져 있어서. 근데 원유가 덩어리로 묻기 때문에 숨을 쉴 수도 없고 활동을 할 수 없으니까, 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죽음에 이르는 어떤 그런 환경적인 큰 재앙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이러한 문제들은 정말 큰, 예, 환경의 문제와 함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재반하는 문제들을 발생을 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국내 기름 유출 사고를 한번 그 과거의 기록들을 한번 같이 볼까요? 전남 여천 앞바다에서 1995년에 시프린스호라는 배에서 약 5,035킬로리터, 그럼 약 한 5,000톤 정도 되겠네요. 5,000톤 채 안 되는 어떤 그 기름이 유출된 적도 있었고요. 1997년 이후에 약 10년 동안 총 3,915건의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총 유출량은 약 10,234킬로리터 정도라고 했죠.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태안 앞바다에서 기름 유출 사고가 한 건인데, 허베이 스피리트호에서 보관하고 있던 배, 수송하고 있던 배 한 건인데 그 배에서 나온 양이 약 10,000리터가 좀 넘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약 10톤 정도가 된다고 그랬는데 1997년에 이후에서부터 발생한 거를 보면 약 3,910건인데도 불구하고 약 10,000리터거든요.
근데 한 건에서 거의 비슷한 양의 원유가 유출이 됐다라고 그러니까 정말 얼마나 많은 커다란 피해였는지 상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외의 기름 유출 사고도 한번 같이 보면 국제유조선 선주오염조사기구 ITOPF라는 기구에서 기름 유출 사고를 발표한 걸 보면 1970년에서부터 2007년까지 기름 유출 사고가 총 전 세계적으로 1만여 건이 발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 449건은 약 한 회에 700톤 이상 유출된 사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서 일어났던, 해안에서 일어났던 기름 유출 사고가 얼마나 큰 사고였는지 숫자로도 비교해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름 유출 사고가 생기게 되면 큰 피해들이 어떤 게 있느냐? 기름을 완전히 제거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때도 저도 이제 자원봉사활동 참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해양 생태계에 대한 어떤 그 바닷속 사진을 찍는 것 때문에 제가 그때 이제 다이버였었고, 그 다음에 지역에서 그런 그 공공기관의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 카메라를 가지고 물속에 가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지자체에서 요구에 의해서 사진을 찍어서 많이 좀 보여드리고, 기름 유출로 인한 타르 덩어리들이 바닥에 어떻게 떨어져서 모래하고 섞여서 있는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어떤 보이지 않는 물속에서 바위나 이런 거에 달라붙어 산호나 기존의 바위나 아니면 다른 어패류에 붙어있는 어떤 타르 덩어리들을 사진을 촬영을 해서 그것들을 보여드린 적이 있으면 관공서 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덩어리로 바닥에 다 미세한 알갱이로 위에서 이제 소해제라고 그러나요? 제거제를 뿌려대면, 약품을 뿌려대면 아주 타르 덩어리들이 잘게 쪼개져서 그 잘게, 잘게 쪼개진 것들이 물보다 무거워서 천천히 서서히 가라앉아서 바닥에 다 가라앉아서 그 점성 때문에 돌이나 어패류나 아니면 모래와 섞여서 덩어리로 남아있던 것들을 찍어서 보여드린 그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완전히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에 장기간 오염이 될 거고, 이것이 자연의 순환을 통해서 오랜 시간 자연의 순환을 통해서 아주 작게 분해되고 잘게 잘게 분해되면서 자연으로 분해될 수 있도록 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양 주변의 동물이나 식물들이 폐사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로 인해서 해양 수산업이나 양식업, 또 해양 관광업 등 관련 산업에 연달아서 피해를 줄 수밖에 없다. 또 마지막으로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제2, 제3의 피해가 발생하는 것들, 그런 어떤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잠깐 예를 들어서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일본의 그 원자력 발전소 그 물들을 지금 방류해서 처리하겠다라고 할 때 반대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같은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환경적인 어떤 재앙을 받았고 그 재앙으로 원자력 그 발전소에서 했던 그 원자력 그런 것들의 어떤 중수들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일본에서는 지금 어쩔 수 없이 방류를 통해서 처리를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반대를 하고 있는 이유가 저희는 이런 어떤 피해 사례들을 가지고 있었고 이런 과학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방류가 되면 일본뿐만 아니라 근해에 있는 우리나라 바다까지도 다 오염이 되고 오염이 되면 1차적인 오염뿐만 아니라 2차적으로 해양수산업이나 여러 가지 어떤 관련된 산업들에도 피해를 입을 거고 마지막으로 환경오염이 일어날 거고 이 환경오염은 바로 인간 생활에 우리 국민들의 생활에 결정적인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반대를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러한 기름 유출 사고가 나면 신속하게 복구하려고 하고 신속하게 제거하려고 하는 이유들이 바로 이러한 환경오염을 일으키지 않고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환경을 청정하게 유지해서 건강하게 삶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들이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기름 유출 사고가 큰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국가적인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군인들, 그 다음에 일반 사회인들 이렇게 밀대로 밀어낼 정도의 원유들이 물과 섞이지 않고 덩어리져서 파도에 넘어서 오고 그런 것들이 인근 해안의 나무나 돌이나 이런 것들에 다 묻어서 오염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고들이 생겼던 거죠. 이렇게 동식물의 피해를 입히고요. 주변 환경에 피해를 일으키게 되었던 겁니다. 잠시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